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찬입니다. 오늘은 럭키블럭 레이스 지난번에 모녀님이 쳤었죠.
맞아요. 모노 유튜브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저 안 갈 거예요. 안 할, 안 할 거예요, 저.
그래서
저 안 할 거예요.
쿠키가 되셨습니다. 아주 맛있는 쿠키. 그래, 떠. 떠, 떠, 떠.
너 어디 있어?
떠, 떠, 떠.
<laughs>
아무튼
아, 진짜 짜증나네.
자, 기본템 가져가세요.
아이, 찬이가 자기 벌칙 스킨 빼고는 자기가 자기가 안 올리면서 내 벌칙 스킨 때는 너 진짜 잘 올리더라.
색깔 주황색,
비켜, 난 무슨 색이야?
노란색.
노란색이야? 알겠어. 노란색이 노란색이 이거야? 자, 준비!
잠깐만요.
준비. 시작.
아싸.
뭐지? 아, 나 왜 이렇게 뭐가 안 나와?
아싸, 블록 황금사과. 어, 뿌어님이다.
아, 나, 나 아무것도 안 나와!
와.
난 염료밖에 안 나와! 아, 알겠다.
아, 아무것도 안 나왔다. 헐.
아무것도 안 나와, 무슨. 갑옷 하나도 안 나온다?
그래요?
다이아블록 하나도 안. 야, 기본!
물약 쓰기 없기?
없기.
네. 드롭버 빠! 끝!
어디 있는데, 드롭보가?
네, 끝에.
거기 떨어지면 돼?
네. 여기서 준비하시고 하면 돼. 근데 이거 쓸모없는 거예요. 야그시아랑 도양이의 포션이에요, 이거.
그래요?
네.
나 드롭, 음, 음.
떨어진 것 같은데? 떨어졌네.
무슨 소리야? 어, 템 다 떨어졌어. 야, 나 아무것도 안 나왔어. 큰일 났어. 너 비켜.
딴,
어? 어.
딴, 딴, 딴,
어. 잠시만, 나 그거 어디 갔어?
딴.
어. 응. 잠시만, 나 잠시만. 괜찮아.
네.
이번에도 내가 질 것 같아.
그래, 그렇겠죠. <laughs>
어? 나 죽었는데, 뭐가, 어, 그거 어디 갔어? 헐, 나 검 있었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제 코너에 있어요.
어디?
물.
물 있는 데 있어, 니?
네. 날카로움 십삼, 날카로움이 있네요.
당연하죠. 내가
청금석 주세요.
청금석 안 넣어놨어, 선생, 그 사람이?
안 넣었어, 아예.
이제 다이아블록 한 개씩은 주는 거 어때?
네. 빨리 인챈트병 넣어.
두 개씩 어때?
알았어요. 인챈트병!
그래서 잠시만, 나도 좀 하지 않잖아. 알겠지?
이거 내가 이길 텐데.
졌다. 다다다. 다다다. 잠시만, 나 먼저 다 준비하고.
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저러다가 지면 진짜 재밌겠다. 자, 여기 이제 두명. 아, 진짜.
아, 하하하하하.
제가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니요? 어, 어.
왜 그래?
야.
왜 그러지? 불안하게.
Nice. Nice, nice.
어.
Nice.
난 바보야.
왜요?
난 바보야. 하, 다이아 더, 더, 더 왔으면 좋겠다.
아, 나, 나, 나. 안 돼요.
다이아가 없어.
어. 활 한 개만 주세요.
싫어요.
제발.
안 돼요. 당신 안 된다 했잖아요. 내가 했을 때.
다이아 세 개 줄게요.
정말요?
네.
활 한 개?
네. 화살.
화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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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내놔.
화살 한 개 주세요.
잠시만.
저 보세요.
신발을 하는 게 좋을까?
저, 저 보세요. 저, 저 피카, 저 피카번쩍 하죠.
모르겠어요.
저 피카번쩍 하죠?
아니요.
저 피카번쩍 하죠.
끝.
야간 시야 먹어야지. 화살 주기로 했잖아요.
어? 뭔지?
저기요?
네네네. 알겠어, 줄게.
아유, 밝은 거.
여러분, 제, 저희가 준비가 거의 다 됐네요. 아, 괜찮아. 아, 이거 수청장 보려면 어떡하죠, 제가? 전 진짜?
난 럭, 난 lucky bow도 있다고. 오, 짱 좋다, 이거. 화염활이다.
어. 괜찮아.
죄송해요.
넌 벌로. 벌칙 스킨이다.
아니야!
이거 부수시고, 아, 이거는 그냥 우리 둘이라서 괜찮겠지?
빨간색 나왔다.
좋아, 준비! 시작.
여기 아닐 것 같은데?
여기야.
다 덱을 다 하셨으면 이리로. 잠깐만요! 아직이라고! 아직이라고! 아직이라고. Lucky bow!
어...
어.
아야.
Lucky bow! Lucky bow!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진짜.
이리 와!
아, 짜증나네.
이리 와!
아.
이리 와! 이리 와! 우와라! 우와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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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
그, 으,
빠! 빠!
아.
아싸! 아싸라비아! 아싸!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이겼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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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쁜 놈 같은.
예. 아하하.
나쁜 놈 같으니.
오! 꼴찌 벌칙 스킨? 음, 꼴찌 벌칙 스킨.
우성아, 이제 이거 버리자.
플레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별점 많이 주세요. 끝.
아, 진짜 이거 벌칙.
여기 벌 주라는 사람, 이긴 사람한테 한 번씩 죽기, 이긴 사람한테 사랑한다고.
자, 여기다가 넣어놔. 자, 여기다가 넣으라고.
이거 벌, 벌,
아니, 넣으라고, 여기다가.
벌칙 뽑기인데 이거.
그러니까 여 넣으라고요.
당신 거예요, 이거 꼴찌.
아니, 그러니까 비키라고 내가 한다.
뭐예요? 뭐예요?
난 차라리 죽겠어.
뭐예요? 뭐예요?
아!
음? 뭐였지? 어?
죽여라. 날 죽이라고.
<laughs> 뭐야, 이거 안 싸죠? <laughs>
아, 진짜. 아, 왜 저런 게 나오냐고.
꼴찌! 어? 아무튼 제가 이겼네요. <laughs>
진짜. 난 차라리 죽겠어. 난 차라리.
그럼 이만 뿅!